집단 감염 여파가 계속되는 가운데 사 일 하루 코로나십구 확진자 열일곱 명이 추가됐습니다. 신규 확진자 열일곱 명 가운데 열세 명은 도내 확진자의 접촉자, 한 명은 타 지역 확진자의 접촉자, 한 명은 해외 입국자, 두 명은 증상이 있어 검사를 받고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난달 이십육 일 첫 확진자가 나온 제주시 요양병원에서 전수검사를 한 결과 열한 명이 추가 확진돼 누적 확진자가 스무 명으로 늘었고 열네 명이 돌파 감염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에도 신혼여행 일 번지로 부상한 몰디브입니다. 지난해 칠월부터 개방 정책에 나섰고 위드 코로나 전환에 따라 국제선 재개 일 순위로 꼽힐 정도입니다. 비대면 안전 여행지 이미지를 부각시킨 홍보 전략이 적중했습니다. 제주에서 위드 코로나에 맞춰 대응 전략 마련이 시작됐습니다. 이 년 동안 비대면으로만 진행됐던 대면형 국제회의가 재개됐습니다. 해외 전문가들도 자가격리까지 거쳐가며 직접 제주를 찾았습니다. 포스트 코로나에 대비해 준비 중인 제주의 방역 시스템과 스마트 관광 모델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세계 관광기구도 제주 관광의 회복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전 편의를 추구하던 관광 추세가 이젠 안전에 초점이 맞춰지면서 제주의 지속 가능한 방역 시스템이 성과를 낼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위드 코로나에 맞춰 삼 단계에 나눠 지방공항 국제선 재개 계획을 내놨는데 제주공항은 마지막 삼 단계에 포함됐습니다. 국토부 계획대로라면 내년 이월 설 연휴쯤에난 국제선 운항이 검토될 예정입니다. 제주가 안전한 국제관광지라는 홍보 마케팅과 맞물려 국제선 재개 시점을 앞당기려는 선제적 대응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제주 최대 개발 사업인 오라관광단지 개발 사업이 자초된 가운데 도내 시민사회단체가 보전지역 편입을 요구했습니다. 제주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는 제주도는 대규모 외자 유치 중심의 개발 정책을 반성하고 오라단지를 한라산 국립공원으로 편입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또 오라단지가 해발 삼백오십에서 오백팔십 미터로 한라산 국립공원과 도로 하나를 경계로 두고 있다며 완충지대로 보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호적관계가 뒤엉키며 한평생 어려움을 겪어온 사삼 유족들의 이야기를 듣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제주 사삼 연구소가 마련한 스무 번째 증언 본풀이 마당엔 사삼 당시 부모와 형제를 잃고 호적조차 얽힌 채 살아온 유족들이 나와 지금이라도 자신의 뿌리를 찾길 원한다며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본풀이에 참석한 강순자 할머니는 여섯 살이 되던 해 사삼이 발발하며 아버지를 여의었지만 자신의 호적이 외삼촌 조카로 돼 있다며 호적 정정을 희망했습니다.
녹색연합은 제주 조간대에서 확인된 갯녹음 확산은 심각 단계로 사막화가 빨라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제주도정과 도의회가 제주바다 비상상황을 선포하고 갯녹음에 대한 정밀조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